예수비전교회 도지원 목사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환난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환난을 당하면 낙심이 되고 또 슬퍼지고 두려워집니다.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요즘 그런 분들이 특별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구약성경 나훔 일 장 칠 절의 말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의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환난을 당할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환난 날에 우리의 산성이 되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라는 말씀의 의미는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는 우리를 향하여 선하십니다. 여호와는 우리들을 향하여 좋으신 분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어떤 점에서 그러느냐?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는 점에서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환난을 당할 때 이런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어떤 환난을 당하더라도 우리는 어, 그 환난을 이겨낼 수 있고 또 넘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이런 말을 하면 아마 질문을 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그렇지 않은데, 나는 환난을 당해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 것 같지 않은데 라고 말씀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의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모든 사람에게 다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에게 의뢰하는 자들에게 산성이 되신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환난을 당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을 우리가 찾는다면, 하나님을 정말 의뢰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환난 날에 산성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는 자기에게 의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아신다는 말이 중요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모르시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르시는 걸 새삼스럽게 아신다고 말씀하실 게 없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아신다는 말씀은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도 알고 계시고, 그래서 실제로 우리에게 그러한 도움을 베푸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환난을 당할 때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뢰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환난 날에 산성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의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어느 시대보다 많은 환난을 겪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이러한 때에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의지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선하신 분이신지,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를 우리가 삶을 통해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